안녕하십니까. 무당신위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골에 이리 왔습니다. 시골에 와보니까 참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구경시켜 드릴 것이 있습니다. 보면 산딸기가 참 이렇게 많이 익었습니다. 산딸기. 우리 어렸을 때 많이들 따먹은 산딸기입니다, 이게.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엄청 이렇게 빨간스름하게 아주 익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꽃이 무슨 꽃인지 아시겠습니까? 이 꽃은 찔레꽃이라고 합니다. 찔레꽃. 향기가 참 좋습니다. 아침부터 이제 이 벌러지가 꽃 향기를 찾아서 이렇게 날라와서 아마 꽃술에 앉아가지고 따먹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참 이 딸기 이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찔레꽃 향기, 찔레꽃 향기가 참 좋습니다. 지금 여기 들어보니까 찔레꽃 향기 냄새가 아주 향긋하고 참 좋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세요. 꽃 한번 마음껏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구경 좀 해주시고, 찔레꽃 참 아름답게 피고 향기가 참 좋습니다. 이게. 그런 가운데 이제 여기 보면 딸기가 이제 딸기 넝쿨이 올라가서 이렇게 딸기가 같이 어우러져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빨개스름한 딸기 참 좋죠. 산딸기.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산딸기라는 겁니다. 산딸기. 산딸기를 제가 한번 이렇게 따먹어 보겠습니다. 이게. 아우, 상큼한 맛 아주 좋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영월 상동이라는 데입니다. 이게 공해가 없고 참 이 딸기를 제가 이렇게 따먹어보니까 아주 향긋하고 맛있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침이 그냥 저절로 넘어갈 것입니다. 아마 이게 딸기 마음껏 한번 보십시오. 딸기를 여러분들 구경하시고, 자, 그러니까 뭐 벌이 옆에 와서 웽양대고 있습니다. 뭐 자기 그 영역이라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오니까 자기네 영역을 침범했다고 하면서 이제 아마 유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옆에 와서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, 오늘은 여기 내가 찔레꽃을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구경해 드렸고요. 보여드렸고요. 이제 요 딸기, 딸기 넝쿨에 딸기가 앉아서 여기 이제 노랗게 된 거는 제가 따먹은 겁니다. 따먹은 자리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아직 덜 익은 게 있고, 이제 앞으로 한 2, 3일 정도 있으면 딸기가 아주 무르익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.